자, 반갑습니다. 양쌤입니다. 자, 육 번 바로 가볼게요. There was a lot of chatter. 자, 채팅, chatter, 뭔가 지껄이는 소리 이런 뜻입니다. In the system에 많은 잡음들이 있었대. 자, 이건 표면적인 의미인 거고 나름의 주제를 내포하고 있는 자, 나름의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자, 우리 주제를 골라내셔야 되겠죠. 뭐 나름의 과제인데 아, 이거 이렇게 글이 길어 보여, 그치? 말 그대로 글이 길어 보이는 자, 착시 현상이니까 절대 쫄지 말고 자, 일단은 마지막 문장에 밑줄이 있으니까 형광펜. 그냥 빈칸 문제라고 생각해. 왜 영독 이 책에서 이 빈칸과 함축의미 추론 문제를 같이 넣어놨을까요? 그렇죠? 이유가 있다고. 어, 그래서 같은 사고력, 비슷한 맥의 어, 그런 어떤 스킬을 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들어가 볼 텐데 사실 여러분들이 복잡하게 생각을 하기 전에 나름대로 좀 단순하게 어, 생각을 해왔다면 어쨌든 직접 문장에 나름 좀 주목을 했을 거고, 자, 이 글은 뭐 나름대로 나름대로 전개 방식이 다 다르잖아. 글마다. 예시를 통한 자, 주제 전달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아, 선생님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글이라고 하는 것은 나름의 전개 방식을 독특하게 취해요. 각각의 텍스트마다 뭐 연역적인 논리로 뭔가 일반적이고 추상적인 진술에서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진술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고 나름의 귀납 논리를 취하는 경우도 있어. 이 글은 예시를 통한 주제 전달이야. 그렇다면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그렇죠? 나름 일반화시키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다라는 얘기죠. 이해됐죠? 자, 그래서 읽어볼 거야. 예시는 금방 읽혀. 어, 두 가지 예시 나오거든요. 코로나 바이러스. 자, 그 다음에 우리 예전에 이제 테러 발생한 건 미국 구일일 테러, 그 두 가지 예시를 자, 우리가 살펴볼 겁니다. 자, 일단은 그에 앞서서 선생님이 아까 이야기하려고 했던 게 바로 뭐냐면 바로 직접 문장에 information overload라는 이 워딩입니다. 이게 정보 과부하라는 단어거든요. 말 그대로 정보가 모자라는 거야, 넘치는 거야? 다 같이 넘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자, 마지막 문장에 빈칸이 있잖아. 빈칸이 있다고 생각하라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은 정보가 넘친다라는 얘기는 말 그대로 많은 정보가 있다라는 거고, 자, 거기에서 나름의 어, 중요한 정보들을 뭔가 identify, 식별하는 것이 쉽다, 어렵다, 어렵다라면서 자, 나름 비판적인 어조임을 자, 우리는 밑줄 친 문장에서 확인을 했었어. chatter라는 단어를 썼거든요. 지껄이는 소리. 자, 그래서 정답이 오 번인 거를 우리는 간파할 수 있다라는 얘기. 이렇게 하면 사실 십 초 안에 풀 수 있겠는데요. 아, 근데 실전에서는 여러분들 이게 쉽사리 보이지 않겠죠. 어, 그래서 많은 훈련을 통해서 실전에서 그것이 가능하도록, 그러한 능력을 발휘하도록 지금 선생님과 이 귀한 시간을 함께 공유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은 올라가서 쭉 읽어 내려가 볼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자, 이 글의 소재는요, 무지의 사회학입니다. 그렇죠? 자, 함께 자, 흥미롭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써볼게. 무지의 사회학. 음. 무지의 사회학.
음. 무지라고 하는 게 뭐야? 모르는 거죠. Ignorance, 그쵸? 어. 자, 그거에도 사회학이라는 학문이 어, 결합돼서 이제 나름대로 어, 논쟁거리가 될 수 있나 봐요. 뭐 논쟁거리라기보다는 자, 이 글은 나름의 자, 또 필자가 어떤 생각과 의도를 가지고 어떤 스탠스를 취하고 글을 전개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문장입니다. 갈게. 자, if there is a sociology of knowledge. 자, 만약에 뭐가 있다면, 자, 지식의 사회학이 있다면, 자, 그러면 there should also 또한, 자, be a sociology of ignorance, 무지의 사회학이 있어야 한다라고 당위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형광펜을 들어야겠죠. There should also be a sociology of, 자, ignorance라는 단어 체크하겠습니다. 자, 지식의 사회화도 있지만, 자, 무지의 사회학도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 자, such a sociology, 여기 무지의 사회학, 그러한 사회학은요, 무지의 사회학이겠죠. Might begin, 자, 시작할 수 있는데 with a question, 자, 이런 질문으로, 자, who does not know what? 누가 무엇을 모르는가라는 이런 질문. 자, 그래서 가치 있는 것은, 자, 기억할 만한 사실은 that절이다라는 거야. 자, 누군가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거든요. 자, 뒤에 보니까 자, 미국의 자, 유머리스트 이 사람이 이야기했다라고. 자, 우리는 모두 다 같이 뭐하다? 뭐하다? 무지하다. 단지 다른 것에 대해서 무지하다. 자, 무지에 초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나름 주제를 어렴풋이 좀 전달을 한 것 같아요. 아, 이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겠구나. 자, 이제 논의의 방향성이 나름 결정되면서 구체적인 사례 전달을 합니다. 예를 들어 the spread of, 자, 우리 코비드 십구, 자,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 자, was predicted, 과거 한때 예측이 됐는데 누구에 의해서? 자, 이 사람들에 의해서. 뭐 몰라도 밑에 주어지고 설명 안 주어졌다 하더라도 그냥 넘기세요. 어떤 사람들이겠죠. 자, 그 사람들은요, 그 예측하기 이전에, 이거 과거 완료 대과거 시제 쓰는 거 주의하시고 이따 문법 시간에 알려줄게. 자, had discovered the danger of the transfer of different diseases from wild animals to humans. 위험성을 발견했었어. 전이에. 다양한 질병의 전이에. 자, 어디에서 어디로? 자, 우리 동물, 야생동물에서 인간으로. 전염성 질병이잖아. 자, 어쨌든 그러나 반면에 정부는요. 자, either A or B 확인하고요. 자, 지금 무지했다라는 그 내용이 초점이니까 자, 여기서 알았다 몰랐다 다 같이 정부는 몰랐다. 그쵸? 자, 또는 모르고 싶었다. 뭐 정치적으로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정부 얘기 나왔다고 해서 여러분들. 자, 무지에 초점이 있습니다.
알았대, 몰랐대? 이 예측에 대해서. 그래, 몰랐대. 오케이. 자, 모르고 싶어 했대. 오케이. 자, 그래서 그들은요, 나름, 자, were caught unprepared. 허를 찔렸다. 허를 찔렸다. 자, 다음 문장 같은 경우에는 같은 주제의 다른 예시를 향한 새로운 물꼬를 트는 문장이니까 살짝 봐봐. 자, 많은 재앙들이 have occurred, 발생했는데 왜냐면 자, 어떤 사람들, those who knew, 알았던 사람들이 행동하지 않았고 행동할 수 없었고 또한 반대로 자, 행동했던 사람이 알지 못했다. 약간 뭔가 붕 떠있는 문장이지만 그냥 넘겨도 된다고. 왜? 다른 예시 줄 거거든. 근데 자, 우리가 뭐 마찬가지로 likewise, similarly, in the same way 이런 연결사를 쓸 수도 있지만 그냥 바로 연결하면서 나름대로 중간에 이제 다리 역할을 하는 문장이 하나 있지만 건너뛰고 사실 두 번째 예시도 건너뛸 수 있는 거 아니야? 왜? 분명히 우리는 they를 파악을 한 것 같은데 여러분 어때요? 선생님과 지금 대화하는 거 아니야? 음. 일방적인 건 없어요. 자, 여러분의 생각을 선생님은 지금 읽고 있거든. 여러분들의 생각을 잘, 선생님 생각을 잘 쫓아오는지, 여러분 생각은 어땠을지 실제로 혼자 끙끙 문제 풀어왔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런데 이 글은 두 가지 예시를 제공하고 있지만, 자, 두 번째 예시에서 조금 더 가까워지긴 해, 사실. 볼까요? 어, 과거 한때 이천일 년에 구일일 테러 있잖아요. 그쵸? 자, 이 센터가 이제 붕괴가 됐는데, 자, 이 예시는 자, 제공한다. 자, 아주 극적인 실패 사례를, 자, 어떤 실패 사례냐, 이렇게 봐. 자, 의사소통이 실패했다라는 거야. 몰랐다라는 얘기 하고 싶은 거겠죠? 의사소통의 실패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 몰랐을 거야. Agents in security services already uh, suspected certain individuals of planning. 자, 어쨌든 어, 그 여기서 이제 보안 기관 요원들이겠죠. <laughs> 에이전트 요원들은 이미 의심을 했는데 특정한 그 테러리스트 그 개인들을요, 그쵸? 그러나 그들의 warning sign은 were lost. 자, 사라졌대. 뭐들 사이에서? Among the many messages. 많은 메시지들 사이에서. 다 같이 뭐 사이에서? 많은 메시지들 사이에서 사라졌다라고 합니다. 어, 아니나 다를까? 자, 우리가 나름대로 이제 또 but 뒤에 주목하니까 어, 또 영향거리가 생겨. <laughs> 어, 영향가 있는 문장인 거죠. 자, 어디로 보내진 그런 메시지냐면 sent to upper levels in Washington. 자, 여기 이제 정부기관들 모여 있는데 어떤 고위층으로 보내진 많은 메시지 사이에서 사라졌다. 몰랐거나 모르길 원했을 수 있겠죠. 그렇죠? 어, 또 모르겠어요. 각종 음모론이 많죠. 뭐 은폐하려고도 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을 수도 있고 잘은 모르겠지만 무지의 사회학에 대한 이 글의 소재이기 때문에 그 주제에 걸맞게 이런 예시 그리고 다양한 배경 지식들이 이제 결합될 수 있는 겁니다. 자, 어쨌든 in a striking example of information overload, 너무 주변에서 음모론을 너무 많이 이렇게 제공을 하니까 정보 과부하가 오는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선생님은 이 단어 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일단 선생님 네모 박스를 한번 좀 크게 쳐보고요. 정보 과부하. 음. 자, 그래서 이 사람이 자, 어쨌든 얘기했듯이 인정했는데, 자, 뭐라고 나중에는 인정하기 이르냐면 there was a lot of chatter, 자, in the system. 시스템 안에 너무 많은 chatter, 자, 지저귀는, 지껄이는, 자, 그런 소리들이 있다라는 거죠. 자, 정답 나왔죠. 사실 정답 아까 나왔어. <laughs> 자, 그래서 보면 자, it was hard, 어렵다, 식별하기가 중요한 정보를 뭐로부터, 자, 다양한 많은 양의 정보로부터. 자, 이게 바로 information overload로 연결되는 거였죠. 됐습니까? 자, 연결 지점 찾고 어, 직접 문장에서 자, 어렵지 않게 자, 정답이 나왔었는데 나름대로 여러분들 헷갈렸을 거야. 오답 범위가 자, 여기에서 조금 생겼거든. 오답이 일 번이랑 사 번이 많았어. 어, 균등하게. 자, 한번 보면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모은다. 자, 여기 초점은 있는 건 아니, 초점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정보를 모으는 건 아니야. 오히려 정보가 너무 많아서 무시하거나 몰랐거나 무시하고 싶었겠죠. 그런 내용이었고요. 자, 이거는 too much attention, 많은 관심이 쏠렸다. 자, 어디로? 이거는 이제 정치적 이해관계의 충돌. 어, 이건 여야 갈등에 대한 얘기인데, 자, 절대 답이 될 수 없고요. 자, 삼 번 democracy 주어 보자마자 탈락입니다. 왜? 민주주의에 대한 얘기잖아요, 이거는. 어, 이미 키워드 방향성을 읽고 이미 선제 탈락시키셔야 돼. 자, 그런 연습하라고. 음. 사 번 damaging rumors 어, traveled faster and reached farther than ever before. 뭔가 과거 현재 비교하는 것 같은데 than ever before 하는 거 보니까 어, 이미 여기서 탈락이고 선생님이 봤을 때. 그리고 해석하면은 여기서 피해를 주는 소문이죠. 그것이 빠르게 퍼진다. 그리고 더 멀리 도달했다. 뭐 이런 얘기인데 뭐 루머 얘기도 아닌 거고 뭐 사실 여러분들 낚시하려고 많이 애썼네요. 어, 이 정도 판단 또 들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전체가 됐죠? 자, 단어 좀 빠르게 볼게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록색으로 가볼게요. Sociology 하면 사회학이라는 뜻이고요. Ignorance 하면은 무지라는 뜻. 자, 이게 핵심 키워드였습니다. 자, 확인하시면서 자, it is worth ing 하면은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 해서 that절 이후에 주어 동사 완전한 문장 나오면서 예를 들고 있다. 예시 구간 확인하면서 자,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이라는 단어고요. 자, 그 앞서서 나온 이 remark라는 단어는 말하다, 언급하다라는 뜻, mention의 뜻입니다. 확인하시고요.
자, 예측되었다. 자, 수동태 확인하면서 자, 관계대명사절 확인하고, 자, 이거는 시험 문제거리가 될 수가 있어요. 뭐, 자, 이 had pp. 자, 전체적으로 기준이 되는 과거 시점보다 자, 먼저 사건이기 때문에 자, 챙겨 놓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별표 두 개 칠게. 객관식으로 나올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밑으로 가기 전에 자, 바로 그 같은 문장에 transfer라는 단어, 자, 이게 전이, 옮겨지는 겁니다. 자, 확인하시고요. From A to B 확인하면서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음, 무지와 연결, 연결되는 거죠. 다 연결시켜 볼까요? 네, 무지. 그 이유는 다 같이 어, 정보의 과부하였다. 어, 이런 개연성도 나름 어필하고 있는 거니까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많은 재앙, 재앙이란 뜻이고요. 그렇죠? 재앙. 자, 그 다음에 음, 뭐 살짝살짝 이렇게 보는 거니까 어, 극적인 예시라는 뜻이고요. suspect 하면은 그렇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죠? doubt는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고 그 차이 있다 그래서 자, 보시면 될 거고요. 자, 밑으로 가서 음, 인정하다, admit 여기까지 일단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 좋습니다. 함축의미 추론 문제 잘 풀어봤네요. 자, 전체 표면적인 의미만 캐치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hidden meaning, 뭔가 비유적인 표현을 통해서 주제 전달을 하고 싶구나. 거기에 문제풀이 전략이 있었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